코인 투자에 관심 있으신 여러분들, 오늘도 환영합니다. 코인 투자는 계속해서 공부하고 시장 동향을 체크해야 합니다. 코인 투자는 전쟁과 같기 때문입니다. 세력들은 계속 우리를 속이려 들 것이고 개미들을 이용해서 유동성을 확보하려고 하겠죠. 우리는 세력을 이길 생각보다는 세력의 편에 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력들의 움직임에 역행하기보다 해당 세력 움직임에 편승하는 것이 승리를 위한 지름길입니다. 그럼 오늘의 분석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 칠천사백이십 개를 추가 매수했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지난 구월 십삼일부터 칠 일간 약 사억 오천팔백이십만 달러의 비트코인 칠천사백이십 개를 구매했다. 신규 매수 평단가는 육만 천칠백오십 달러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약 구십구억 달러 규모에 달하는 비트코인 이십오만 이천이백 개를 보유 중이며 평단가는 삼만 구천이백육십육 달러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결제약정은 수익이 실현되지 않은 포지션을 의미하며 언젠가 수익 실현이 될 물량을 의미합니다. 미결제약정의 증가는 자금의 유입을 뜻하며 미결제약정의 감소는 자금의 이탈을 뜻합니다. 미결제약정의 흐름을 통해 자금의 유입과 이탈 방향을 찾아보실 수가 있는 것이죠. 전체 미결제약정의 거래소 분포 흐름을 보자면 일 위가 씨엠이 거래소이며 비율 이십구 점 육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위는 바이낸스 거래소이며 비율 이십일 점 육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삼 위는 바이비트 거래소이며 비율 십삼 점 팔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육만 이천에서 육만 삼천 달러 부근에서 잠시 주춤하고 있으나 씨엠이 거래소 기관 측에서 막대한 자금 유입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제는 큰 움직임도 없었는데 기관 측에서 막대한 자금을 투입시키고 있는 것이죠. 아주 긍정적이라 보여집니다. 결국 비트코인은 육만 오천 달러를 뚫어낼 것이고 이미 시장은 상승세로 흐름을 탔기에 비트코인이 최소 보합 및 횡보세만 보여줘도 알트코인의 순환 펌핑을 계속해서 나올 것이라 보여집니다. 제가 구월부터 알트코인 투자 적기임을 강력하게 어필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까지 강력한 어필을 드린 적은 몇 없는 것 같습니다. 연말까지 상승 흐름은 지속해서 연출될 가능성이 높으니 알트코인 매수 잡은 것들은 단타로 정신사납게 샀다, 팔았다 하지 마시고 묵묵히 쭉 들고 가심이 좋겠습니다. 가상자산에 있어 알트코인들의 상대적인 위치가 어디쯤인지 알 수 있는 알트코인 인덱스입니다. 알트코인 인덱스상 최하단 영역에 도달하였습니다. 해당 지표상으로는 알트코인의 상대적인 위치는 바닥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의 경향을 보시면 오월부터 구월은 알트코인의 매집 시기임을 보여주고 있으며 구월부터 알트코인들은 상방으로 달리기 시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즉 구월은 알트코인을 투자하시는데 투자 적기임을 보여주는 것이죠. 어떻습니까? 이제 슬슬 알트코인들 시동 거시는 게 보이실까요? 알트코인 불장 아직 시작도 안 됐습니다. 연말까지 해당 상승 흐름은 지속해서 연출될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은 불장의 초입 단계도 진입이 안 됐다고 보고 있으며 단순히 시장의 회복 구간에 진입되고 있을 것이라 판단합니다. 뭐 알트코인 비관론자들도 슬슬 태세 전환해서 기웃기웃거릴 타이밍이 됐는데 괜히 그런 사람들까지 설득시키고 데리고 갈 필요가 없겠습니다. 이번 알트코인 시즌에서 주목해야 될 테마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관심 가져야 할 테마로는 디파이 섹터가 되겠습니다. 구월에 첫 금리 인하가 진행되었고 연내 금리 인하는 추가적으로 진행될 것입니다. 금리 인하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디파이 테마는 빛을 보게 될 것입니다. 디파이 관련 종목은 무엇이 있는지 관련해서 미리 서칭해서 알아보시는 게 좋으시겠고요. 또 아직은 별다른 소식이 없으나 중국 계열의 코인들도 관심을 꼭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당장은 중국 쪽에서 별다른 움직임이 없는데 중국 쪽에서 서서히 코인 시장의 규제를 완화할 것이고 미국을 견제하려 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렴풋이 느끼실 텐데 예전에는 코인 시장이 아시아 시장에서 주도해서 이끌어갔으나 최근에는 주도권을 완전 미국에게 뺏겨버렸습니다. 중국에서 코인을 옥죄고 국내에서는 코인이 범죄니 뭐니 난리를 치니까 아시아 시장에서 영향력이 줄어든 것이죠. 그리고 그 사이 미국이 코인 시장에 치고 들어오면서 코인 시장의 주도권을 미국이 삼켜버렸습니다. 중국이 이를 가만히 두고 보지 않을 테고 미국을 견제하려 들겠죠. 중국 쪽 테마도 충분히 관심을 가지고 모니터링 해주셔야겠습니다. 해당 점유율 차트는 가상자산 시장에 있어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점유율과 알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점유율을 살펴볼 수 있는 차트입니다. 현재의 흐름은 비트코인의 점유율이 지속해서 고점과 저점을 높이며 상승해 나가고 있습니다. 시장의 주도권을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음을 의미하며 알트코인의 시장 영향력이 약세함을 의미합니다. 제가 구월은 알트코인 매수해야 될 최적의 시기임을 강력하게 어필을 드렸었는데요. 구월 말에 다가가니 슬슬 알트코인들 움직임이 보이실까요? 아직 시작도 된 게 아닙니다. 단순히 꿈틀 회복 움직임을 보이고 있을 뿐이죠. 아직 불장 초입 단계에 들어선 것도 아닙니다. 또한 현물은 알트코인이 아닌 비트코인을 모아야 한다, 비트코인에 투자해야 한다 여러 말들이 많은데요. 비트코인이 현재 가격으로부터 칠만 달러까지 상승하면 겨우 플러스 십 퍼센트 상승하는 것입니다. 비트코인이 칠만 달러까지 상승하면 알트코인의 상승폭은 얼마나 될까요? 비트코인과 비슷하게 겨우 플러스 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말까요? 아닙니다. 비트코인과 비교도 안 될 만큼 월등한 상승폭과 움직임을 보여주겠죠. 뭐 결국 선택은 본인들이 하는 거겠지만 여러분들의 현명한 판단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알트코인이 사기니 뭐니 떠드는 자들은 사라고 할 땐 안 사고 나중에 끝물에 남들 다 팔 때 뒤늦게 사서 물린 사람들이 알트코인은 사기니 뭐니 떠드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이제부터 비트코인의 심층 분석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중장기적인 거래 전략을 모색하기 위한 주간 차트입니다. 주간 차트상의 오더 플로우 흐름은 강세 추세입니다. 이번 주 주간 매수측 유동성을 해소하였기에 주말간 단기 눌림이 나올지라도 해당 강세 흐름을 뒤집진 못할 것입니다. 즉, 지금은 이대로 쭉 one-way로 상승해 나가냐, 혹은 한번 아주 짧은 단기 눌림 한번 주고 상승해 나가냐의 선택지에 놓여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가 됐든 상방의 가능성이 더욱 높은 시점이라는 것이죠. 해당 차트는 비트코인의 일봉 차트입니다. 일간 차트상의 오더 플로우 흐름은 약세 추세가 진행 중입니다. 해당 약세 추세 속에서 비트코인은 일봉상 하락 추세선을 상방 돌파했습니다. 이는 아주 긍정적으로 보여지고요. 혹 단기 눌림이 나올지라도 본래의 저항선으로 작용되었던 하락 추세선이 지지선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그럼 단기 눌림이 나올지라도 육만 달러 부근 정도까지 조정이 최대선이 되겠죠. 겨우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의 조정입니다. 아직까지 상승 흐름에 대해서 큰 이상 징후는 보이지 않으니 매수 포지션을 잡는데 크게 쫄 필요 없다고 보여집니다.
해당 차트는 비트코인의 네 시간봉 차트입니다. 네 시간봉 차트상의 order flow 흐름은 약세 추세입니다. 비트코인에게 있어 지금 당장의 가장 중요한 저항 레벨은 어디가 될까요? 바로 육만 오천 달러입니다. 해당 육만 오천 달러 가격대는 단순한 저항 레벨을 넘어 추세 변곡점으로 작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육만 오천 달러 돌파 시 시장의 구조 변화가 발생하며 강세 추세로 시장 구조가 컨펌되는 것이죠. 우리는 주말간 육만 오천 달러 돌파하냐 못하냐만 지켜보심이 좋겠으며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육만 오천 달러를 돌파 못하고 횡보 보합세만 보여주더라도 알트코인의 순환 펌핑은 지속해서 터져나올 것이라 판단합니다. 해당 차트는 비트코인의 한 시간봉 차트입니다. 한 시간봉 차트상의 order flow 흐름은 약세 추세입니다. 주말간 저항 레벨인 육만 오천 달러 상방 돌파가 중요하겠고 지지레벨로는 오만 구천 달러 하방 이탈만 하지 않는다면 상승 추세는 지속된다고 보심이 좋겠습니다. 혹시나 육만 달러 부근까지 단기 눌림이 나온다면 아직 매수 포지션이 없으신 분들은 매수로 대응해 보실 수 있겠고 스탑 로스를 오만 구천 달러 부근으로 잡을 수 있겠죠. 지금으로부터 육만 달러까지 빠진다고 해도 큰 조정도 아닙니다. 겨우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의 조정이 나올 뿐이죠. 앞으로 비트코인이 단기 조정과 반등이 지속되며 보합세만 보여줘도 알트코인들은 계속해서 순환 펌핑이 돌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트코인의 단기 상승 추세가 무너지지 않는지만 주의 깊게 살펴보심이 좋겠습니다. 해당 차트는 비트코인의 십오 분봉 차트입니다. 십오 분봉 차트상의 order flow 흐름은 강세 추세입니다. 분봉 단위에서 시장의 구조 변화를 통해 강세 추세가 지속 진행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만 구천 달러만 무너지지 않는다면 강세 추세는 지속된다고 보시면 좋겠죠. 혹 단기 눌림 시 매수를 대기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십오 분봉상의 order block 영역인 육만에서 육만 오백 달러 부근에서의 시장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금일의 주요한 유동성 가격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유동성을 확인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세력은 결국 유동성을 목표로 움직이게 됩니다. 시장 참여자들의 주문 오더가 밀집한 영역을 찾아 사냥에 나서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유동성 이끌림 방향을 캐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간 매수층 유동성은 육만 사천백삼십일 달러에 형성되어 있으며 주간 매수층 유동성은 해소되었습니다. 일간 매도층 유동성은 육만 이천삼백십 달러, 주간 매도층 유동성은 오만 사천오백육십 달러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간 매수층 유동성이 해소되었기에 주말간 매수 강세 흐름은 지속해서 나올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주말간 오만 구천 달러 하방 이탈만 하지 않는다면 최소한 보합의 박스권이 진행된다고 보심이 옳겠으며 매도 포지션보다는 매수 포지션이 효율적이겠습니다. 단기 조정이 나온다면 오만 구천 달러 하방 이탈 여부에 대해서 확인을 해주시길 바라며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올 경우 육만 오천 달러 돌파하는지 살펴봐 주시길 바랍니다. 비트코인의 시간 세션별 가격 움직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각 시간 세션별 유동성은 왜 체크하는 것일까요? 아시아 세션에서는 일본 엔화, 한국 원화 등의 유동성이 크게 나오는 세션입니다. 해당 시간 동안 아시아의 유동성이 가장 활발하며 미국 달러는 해당 세션 동안 대부분 통합 및 보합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뉴욕 세션에서는 미국 달러에 가장 많은 거래량과 유동성을 제공하며 해당 세션 동안 아시아의 통화는 대부분 통합 및 보합세를 보이게 됩니다.
즉, 가격과 시간은 긴밀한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이며 각 시간대 세션별로 유동성을 체크하는 것은 기술적 분석의 시작입니다. 그럼 세션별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 세션에서 아시아 로우값과 아시아 하이값을 통해 유동성을 만들어냈고, 런던 세션에서는 아시아 하이값을 해소시키고 약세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뉴욕 세션에서는 대체적으로 약세 흐름을 보여주며 장마감이 되었습니다. 일간 바이어스 흐름은 육만 삼천팔백에서 육만 사천백삼십 달러 가격대에서 매도 축적이 이루어졌으며 육만 이천삼백 달러 부근에서 매도 포지션의 청산이 진행되었으나 청산 흐름이 강하진 않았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잠깐의 짧은 눌림이 가능하겠고, 짧은 단기 눌림이 나올지라도 단기 강세 추세를 벗어나지 않는 말 그대로 짧은 단기 눌림으로 끝나겠습니다. 짧은 단기 눌림 이후 강한 이말올이 지속해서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요약하자면 주간 매수측 유동성이 해소되었기에 유동성 해소에 따른 일시적 단기 눌림이 나올지라도 상방의 가능성이 더욱 높은 시점입니다. 단기 눌림 시 반등이 가능한 지지레벨은 육만에서 육만 오백 달러 부근이 되겠습니다. 단기 눌림이 나올지라도 말 그대로 짧은 단기 눌림 일뿐 매수 강세 흐름이 지속될 것을 염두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